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서 삼 장입니다. 룻기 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드라마 바이블로 낭독될 때에 눈과 마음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여섯 번 되어 룻에게 집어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룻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되어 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보아스가 룻에게 베풀어준 사랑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보아스는 베들레헴 지방의 부유한 지주였고 룻은 모압 여인으로 이방 사람이었습니다. 이 보아스가 룻이라는 여인을 보살펴 주거나 또 돌봐줘야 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룻의 가족이 당한 일을 듣고 그를 매우 유심하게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보아스가 특별히 배려를 해주는 일들을 보면서 룻의 어머니는 타작 시기에 타작마당에서 잠을 자야 하는 보아스의 발치에 누워서 기업 물을 자가 되어주기를 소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보아스는 감사하게도 룻이라는 여인을 받아주게 되었습니다. 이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그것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겨주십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겨주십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아멘.
보아스는 룻이라는 여인이 자신의 발치에 누워있는 것을 보고 새벽이 될 때까지 기다려 주었습니다. 만일 그 여인을 보자마자 바로 돌려보냈다면 이는 룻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보아스는 밤새 그 여인을 기다려 주었습니다. 룻이 캄캄한 이른 새벽에 일어나는 것을 본 후에 말을 건넸는데, 보아스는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들이 알지 못하여 한다 하고 그런 말을 해 주었습니다. 보아스는 재산이 아주 많은 그런 사람이었고 부정한 것이 없는 자였기 때문에 자신의 행동에 있어서 이렇게까지 조심해야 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소신껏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얼마든지 말할 수 있었고, 또 잘못된 것이 눈에 보인다면 그것에 대해서 서슴지 않고 얼마든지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룻이 발치에 누워 있을 때 큰 소리와 함께 함부로 내쫓아도 누가 뭐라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룻이라는 여인을 아주 소중하게 여겨주었습니다. 혹시라도 다른 사람들이 보고 수군거리게 될까봐 그것을 염려해 주었고, 여인의 마음에 수치심을 느끼게 될까봐 아주 조심스럽게 살펴주면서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가진 것이 없고 또 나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그런 사람이라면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드러내려고 하고 그런 일로 또한 칭찬을 받고자 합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한 영혼을 매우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그렇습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시되 진실로 사랑해 주시고 한 영혼이 혹이나 힘들어 할까봐 지극정성으로 대해주시는 분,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 말씀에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시면 그의 죽음까지도 귀하게 보신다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그의 모든 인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한결같은 마음으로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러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한 영혼의 죽음마저도 귀하고 소중하게 여겨질 수 있는 것이죠. 평생토록 한 영혼을 사랑으로 돌아 돌보아 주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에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말씀을 하셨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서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이 있다 할지라도 한 영혼을 잃어버렸다면 그 한 영혼을 찾아 나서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그 영혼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만큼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겨주신다는 것이죠. 그 한 영혼을 찾기 위해 극한 수고도 얼마든지 감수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하기에 누군가가 한 영혼을 도와준다면 그 손길을 보면서 너무나 귀하게 여겨주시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맺기 원하시는 생명의 열매를 맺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고마움을 느끼게 하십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고마움을 느끼게 하십니다. 보아스는 룻이라는 여인을 집으로 돌려보내면서 빈손으로 가지 않게 했습니다. 그의 겉옷을 펴게 해서 보리를 여섯 번이나 담아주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오늘 말씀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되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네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고 말했습니다. 보아스는 집에서 기다리고 있는 시어머니를 생각해 주었습니다. 그냥 돌려보내도 감지덕지일 텐데 보리를 한가득 담아주었으니 집에 가서 그 보따리를 풀어보는 이 룻과 그의 시어머니가 얼마나 고마운 마음이 들었을까요? 기업 물을 자에 대한 좋은 소식을 기다릴 수만 있어도 감사한데 이렇게까지 배려를 해주다니 시어머니와 룻은 너무너무 고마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리웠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죄악 가운데 있었기에 하나님은 진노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진노를 거두어 주시면서 영원한 자비를 베풀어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의 백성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만 해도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 영원한 자비로 긍휼히 여겨주실 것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것을 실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감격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버린 죄를 용서만 해줘도 감사한데 영원토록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영원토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다 하셨으니 이 얼마나 넘치는 사랑입니까? 그래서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셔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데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영원한 은혜로 채워주실 것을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나 감격해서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게 되었습니다. 한없는 은혜와 사랑이 영원할 것이라 하셨으니 그것을 느끼는 자마다 무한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들도 사랑을 베풀어 주되 넘치도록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넘치는 사랑을 받았으니 상대방에 대해서 더욱 넓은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상대방이 감사를 넘어 고마움을 느끼게 될 때에 우리 모두가 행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고마움을 느끼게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볼까요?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보아스는 룻을 집으로 돌려보내고 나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바로 가서 룻과 가까운 친척을 찾아가 알아보고 마침내 기업 무를 자가 될 수 있도록 아주 신속하게 움직였습니다. 룻이 기다리는 동안 불안해하고 무서워해하는 그런 시간을 줄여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일한 것입니다. 그런 결과 룻을 정식으로 맞이하여 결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기까지 룻은 기다리고 있어야 했지만 보아스는 쉬지 않고 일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최종적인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고 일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때때로 연약하여 넘어질 때가 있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배반할 때가 있지만 다시 은혜 앞에 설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듯 우리들도 열심을 품고 더욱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니 그 사랑에 힘입어서 흔들리지 말고 더욱 사랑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더욱 놀라운 은혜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주어진 영혼을 위해 쉬지 않고 일하며 나아갈 때에 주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보아스가 룻에게 베풀어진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첫째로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겨주십니다. 둘째로 고마움을 느끼게 하십니다. 셋째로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우리들도 이러한 모습으로 나아가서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사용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바로 우리가 이 새해에 우리가 일하는 살아가는 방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